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셔서 반응이 좋습니다. 어, 저는 고대사를 전공하기 때문에 주로 고대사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우리나라 역사의 새로운 관점 말씀드리는데요. 음, 사실은 그동안 이백여 편 이상을 제작했기 때문에 많은 부분들을 강의를 드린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와서 여러분들이 과거에 제 강의들을 못 보신 분들이라든가 또는 좀 더 공부하고 싶은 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 질문을 다 답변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좀 더 여유가 있으면은 앞으로 여러분들과 만나서 직접 오프라인에서도 만나고 또 여러분들에게 가능한 충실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현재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많다 보니까 일일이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부여에 관한 문제고요. 두 번째는 고구려는 왜 멸망했는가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몇 분이 질문을 하셨는데 그 부분을 잠깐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로서는 대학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또 역사를 공부하다 보니까 일반인들의 생각을 미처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질문이 왔어요. 중국 사서를 읽고 공부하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우리 고대사의 많은 부분을 대륙에다 두고 있는데 왜 교과서는 그렇게 기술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유사한 질문일 수가 있는데요. 왜 삼국시대라고 그러는가? 사국시대도 있고 부여까지 합하면 오국시대도 있고, 그러니까 어떤 분은 그럼 탐라국과 우산국까지 포함해서 칠국시대로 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제 그 부분을 좀 뭉뚱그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삼국시대라고 부르는 이유는 김부식이 쓴 삼국사기에 근거합니다. 그 이전에 구삼국사라는 책도 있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삼국사기라는 책에 근거했기 때문에 우리는 삼국시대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삼국시대, 삼국삼한이라는 용어를 많이 썼습니다. 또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첫 번째 가야를 말씀드리면요. 가야는 사실은 오백 년 정도 존속한 나라인데 그렇게 역사적으로 큰 두각을 나타내진 못했어요. 첫 번째는 사료에 남아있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가야에 관해서는 사료가 거의 남아있지 않아요. 근래에 들어서 옛 가야 지역을 발굴하다 보니까 지금 가야 실체를 규명하고 생각보다는 굉장히 큰 나라였었구나. 뭐 어마어마하죠. 그러다 보니까 일부 학자들은 가야 문명이란 말을 쓰지만 어쨌든 간에 가야가 문화적으로 뛰어난 건 사실이고요. 그리고 한일 고대 관계사를 놓고 볼 때 제 전공 분야입니다만은 해양을 통해서 놓고 볼 때 일본 열도의 최초로 국가적 진출, 단순한 settlement가 아니라요. 이주가 아니라 국가적 진출한 것은 실질적인 지리적 위치를 놓고 보나, 그리고 일본의 건국 신화를 놓고 볼 때도 이건 가야가 제일 먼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가야는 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우리 역사 속에서는 남질 않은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한반도 남부 지역은 참 여기서 잠깐만 한반도란 말에 관해서도 어떤 분이 말씀하셨더라고요. 한반도는 역사적인 용어는 아닙니다. 사실은. 그래서 저는 구분을 하고 싶은데 사적 통념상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때로는 제 용어를 써서 한륙도란 말도 사용하고요. 그리고 동아지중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통념상 일반적으로 제가 한반도라는 말을 쓸 경우가 있어요. 좀 이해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는 적어도 고려 이후에 우리 역사는 한반도 역사이기 때문에 또 부득불 한반도라는 용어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지리적으로 한반도 이남의 지리적 환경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런데 산골이 많은 신라도 사실은 늦게 중앙집권적 통일국가를 이룬 거거든요. 백제는 좀 일찍 들었습니다. 그런데 가야는 이상하게도 다양한 성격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한 중앙집권적 통일국가라기보다는 여러 개의 소국가들이 있었던 연맹적 성격을 띄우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일종의 해양도시 연합이란 말을 많이 썼거든요. 특히 낙동강 수계에 있었던 대가야, 고령가야죠. 고령에 있었던 대가야 비롯해서 삼한, 이런 아라가야 같은 경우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남해안 일대에서부터 김해 지역까지 있었던 가야의 여러 나라들은 해양 도시국가거든요. 해양 폴리스입니다. 그런데 해양 폴리스들은 여러분들이 지중해에서 공부해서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단일한 강력한 중앙집권적 국가를 이룰 수가 없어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런 경향 때문에 가야는 사실은 정치적으로 강력한 중앙집권적 세력을 갖지 못하니까 아무래도 급하게 성장해왔던 신라와의 대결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초기 단계에서는 사실은 가야가 약한 나라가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 가야는 결국 신라의 병합이 된 겁니다. 그래서 가야가 역사에서 취급을 받지 못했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가야는 굉장히 뛰어난 나라였었다. 그러니까 사국시대란 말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저는 전공이 고구려사고 동아시아 해양사거든요. 그 외에 나머지 부분들은 제 연구도 있겠습니다만은 다른 연구자들의 연구를 제가 수용을 한 겁니다. 김태식 교수가 가야사를 전공했는데 사국시대라는 용어를 썼어요. 그리고 가야사 전공자들도 사국시대라는 용어를 쓰니까 사국시대란 말 쓰고, 오국시대란 말은 쓰는 경우도 있지만 아직 일반화되어 있지는 않고요. 부여사 전공자들의 일부가 또 그런 발언을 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부여는 사실은 고구려보다 먼저 있었던 선행 국가고요. 어떠면은 고구려 백제를 이어지면서 일본 열도까지 이어지는 강력한 국가들의 전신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비록 약체했었습니다만 오랫동안 지속됐기 때문에 저는 오국시대라고 봐도 무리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삼국시대로 보는 견해도 있지만 사국시대, 오국시대로 볼 수가 있다. 이거는 고대에 대한 인식의 지평을 넓히는 작업의 하나이니까 꼭 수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탐라국과 그리고 <laughs> 우산국을 말씀하셨잖아요. 탐라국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분명합니다. 동아지중해의 진주란 말을 쓰거든요. 그만큼 독특한 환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분석을 많이 했습니다. 이 제주도 자체에 관해서는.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국가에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해양 소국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전도 그랬습니다만 특히 백제에 의해서 공식적으로는 백제 문주왕 때거든요. 그때 백제 복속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일시적으로 반발했다가 동성왕이 탐라를 정벌, 이 표현이 좋진 않죠. 그 소식을 듣고 다시 복속의 뜻을 표하니까 동성왕이 지금 광주까지 갔다 돌아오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백제 그리고 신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탐라는 우리가 우리 민족 국가에 있었던 하나의 소국이지만은 오국시대 또는 삼국시대 이런 고대 국가의 범주에 놓기는 힘듭니다. 근데 우산국도 마찬가지인데요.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우산국에 대해서도 해양사를 전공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동아시아 해양 영토 분쟁에 관해서는 역사학계에서는 그래도 그중 가장 그 집약된 많은 글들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우산국에 대해서 제가 얼마나 많은 의미를 부여하겠습니까? 우산국이 들어간 제목의 책도 있거든요. 그런데 우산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흔히 말하는 국가의 범주에 넣을 수는 없습니다. 해양 소국이죠. 지중해 동쪽에 보면은 에게를 비롯해서 동쪽 지중해에 보면은 많은 폴리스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폴리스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아테네라든가 스파르타라든가 미케네라든가 이런 나라들도 있지만은 굉장히 자그마한 폴리스들도 있어요. 이를테면 뭐 천 명, 이천 명 단위의 폴리스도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볼 때 해양 소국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은요, 제 책을 보시면은 아마 우산국의 정치, 자연환경, 주변 국가의 관계, 그 다음에 항로. 저는 우산국 시대 항로를 홋카이도까지도 표시했거든요. 이런 우산국의 중요한 역할과 위치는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질문하신 내용에서 삼국시대는 우리가 말한 대로 삼국사기에 근거한 우리 민족의 역사인식에 있다. 그리고 가야, 부여, 오국시대를 설정해서 확장할 수가 있다. 그러나 탐라, 우산국은 힘들다. 만약 탐라, 우산국까지도 국가의 범주에 든다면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과 달리 우리가 말하는 신라도 적어도 오 세기 중반 이 정도까지는 그 이후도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신라 중앙정부에 완전히 복속되지 않은 정치 체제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해하셔야 돼요. 자, 이번 기회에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요. 우리가 삼국시대 아니면 고대 국가 그러니까 자꾸 근대적 개념의 국가 개념을 소급시켜서 완벽한 중앙집권체제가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고대 사회 자체가 직접 통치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간접 통치도 있고 영향권이란 것도 있어요. 그 저는 주로 압록강 두만강 이북부터 쭉 만주 일대를 그렇게 직접 통치, 간접 통치, 영향권으로 구분하는데, 그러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위 한반도 쪽에서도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중앙집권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백제계통, 가야계통, 신라계통에서는 오랜 세월까지도 이를테면 지방에서 정치적인 세력들이 있어서 그들의 그 신분에 걸맞는, 물론 하사받은 거지만 이 금동관 같은 것이 발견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호족적 성격을 띈 집단의 존재를 우리는 늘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고대사를 이해할 때는 꼭 근대적 의미의 국가 개념을 적용시킬 필요 없다. 이걸 말씀을 드립니다. 유튜브를 일 년 정도 운영을 했는데요. 조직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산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사정과 그리고 아직도 서툴러서 그런데요. 곧 준비가 끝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고구려 전공자이기 때문에 고구려는 처음부터 끝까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아주 차근차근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고구려사를 차근차근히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동아시아 해양사입니다. 우리 민족의 해양활동을 중심으로 해서 해양은 국제관계거든요. 동아시아 해양사도 차근차근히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드립니다. 역사학은 미래학이라는 명제를 일찍부터 주장했기 때문에 저는 과거 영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그리고 시시각각 다가오는 미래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미래적 관점에서 해석을 많이 하고요. 당연히 동아시아 해양사도 현재까지 아니면 미래까지도 연결시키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고 싶은 거는요, 고조선입니다. 저는 원조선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는데 몇 분이 말씀하셨어요. 고조선에 관해서 왜 안 하는가, 홍산문에 관해서 왜 안 하는가. 당연히 합니다. 그리고 고조선에 관한 것도 고조선에 관심이 많았지만은 실력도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다른 분야를 전공하다 보니까 좀 멀리 했지만 오 년 전부터는 고조선에 집중적으로 몰두해서 고조선에 관한 아주 꽤 두꺼운 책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고조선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간간히 유라시아사를 또 강의를 해드릴 겁니다. 현재 유라시아에 관한 책이 다섯 권이 나왔고요. 지금도 출판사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라시아 전체를 강의하면서 동시에 유라시아사와 우리 역사를 연관시키겠습니다. 이를테면 구석기는 빼더라도 신석기, 청동기, 철기, 원조선, 고구려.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우리는 유라시아 역사와 굉장히 관련이 깊거든요. 대륙 유라시아, 해양 유라시아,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유라시아 자체에 대한 역사, 문화, 종족 이런 것들을 아시고 우리와 연관성을 말씀드리면 우리 역사를 좀 더 새로운 각도에서 보다 넓게, 보다 정확하게, 재밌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부여에 관한 문제를 몇 분 질문하셨는데요. 한 분이 삼강평원의 곤도령 복림문화 연관성을 말씀하셨습니다. 저 동부의 위치를 일반적인 학계에서는 현재 두만강 하구로 보고 있는데요. 사실은 저도 애매모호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겠지만 부여의 실체를 규명하는 것은 무지하게 복잡합니다. 그리고 제가 부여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을 우리 역사계에서 부여사 전공자들은 뭐 몇 분 없지만 별로 좋아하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전공이 고구려인데 왜 부여에 관해서 발언하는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복잡한 건데 어떻게 타분야 전공자가 강의할 수가 있는가.
그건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다행히 제가 두루두루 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고조선과 연관된 부여, 고구려랑 연관된 부여, 그리고 제가 동만주적인 관심이 몹시 많지 않습니까? 부여도 차근차근히 연구한 것이 아니라 공부한 걸 토대로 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이 질문은요, 동부의 위치에 관해서는 사실은 애매모호합니다. 그래서 두망하구설, 즉 광개토대왕 즉위 이십 년째 동부역 작전 있지 않습니까? 그때 얘기를 많이 하면서 두망하구로 보고 있는데 그 이전 시기의 동부의 위치는 어디일까? 이거는 사실은 불가능하거든요. 그 당시 때 동부의 위치가 두망하구라는 것은. 그리고 부의 위치에 관해서도 저는 좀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는데 그 문제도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질문하신 분이 대충 아시겠지만은 이를테면은 백금보문화, 조동문화, 한서문화 얘기도 있고, 동쪽 가게 되면 제가 일찍부터 단결문화에 대한 관심이 있는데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럴 수 있구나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말씀은 여러분들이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 학교에서 배울 때 옥저의 위치, 동옥저의 위치는 아마 여러분들이 함경남도 정도로 배우셨을 거예요. 동해는 강원도로 배우셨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현장 답사, 그다음 중국, 특히 러시아 연구 성과를 보면은, 그리고 사료를 다시 해석하면은 그렇지 않거든요. 최근에 들어서 현재 두망 하구 지역부터 연해주 일대 조금까지 여기를 옥저로 보는 경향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질 않습니다. 더 북쪽으로 봅니다. 지금 우리가 말한 블라디보스톡이라든가 옛날에 발해 정리부부터 해가지고 이런 지역들은 남옥저로 볼 수가 있지만 그 위의 지역들은 저는 남옥저로 보지 않고 북옥저는 더 북상했다고 보고 있어요. 이거는 제 연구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 확실히 장담 못하지만 적어도 제가 공부한 바에 따르면은 북옥저는 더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흔히 말하는 우리 민족이라기보단 우리 역사적 공동체 활동 범위는 더 확장이 되는 것이고, 그것은 우열의 문제를 떠나가지고 저는 사실에 가깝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주신 질문은 나중에 제가 그 지역에 관해서 같이 더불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